와이즈버즈 주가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실 텐데 와이즈버즈 주가 전망이랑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상한가를 달성했어요. 상한가 이후로는 이제 스레드 유럽 진출로 해가지고 이제 뭐 긍정적인 호재가 터지면서 이렇게 큰 반등이 나온 모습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스레드 주가 전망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계시는데, 주가 전망을 알 수 있는 거는 사실상 후속 기사, 이제 스레드 결과가 어떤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인스타그램이랑 연동이 되죠. 그러다 보니 인스타그램을 많이 지금 뭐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던 와중에 스레드 나왔고 스레드가 이제 유럽 진출까지 했다라고 하면은 인스타그램이랑 연동되는 스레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큰 효과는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재료적인 측면은 이 정도만 접근할 수가 있어요. 팩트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추측하는 부분에 대해서 접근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뭐 수치를 가지고 접근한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겠죠. 그렇지만 좀 어렵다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이게 데이 트레이딩 단기, 단타 관점으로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와이즈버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상당히 이제 쭉 빠지다가 큰 상승이 한 차례 나왔어요. 뭐 점상도 있고요. 그렇게 나오면서 지금 뭐 최고점이 2,590원인데 여기까지 갈 수 있느냐, 그거는 사실상 좀 어렵지 않을까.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은 다른 호재들이랑 엮으면서 주가를 올리는 명분을 만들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를 뚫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여기 바로 지금 현재 상한가를 말고 있는 부분의 돌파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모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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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둔 물량을 이렇게 분출시키고 나서 그 이상의 거래량이 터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이상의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어요. 이 말인 즉슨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털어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실상 시총이 800억이에요. 880억. 880억이면 세력들이 충분히 개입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1,000억 미만은 더욱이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코스닥 종목엔 세력이 있다라고 하지만 와이즈버즈 같은 경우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접근 이제 말씀드릴게요. 1,700원 지지선으로 데이 트레이딩 단기 접근, 그리고 1차 목표가 1,830원 부근 도달한다. 보유 비중 절반 매도, 나머지 돌파 지켜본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이죠, 상당히. 그렇게 해서 돌파가 나오면은 조금 더 홀딩을 해가지고 차트를 빠르게 한 번 더 봅니다. 요 정도 볼 수 있겠네요. 2차 목표가. 2차 목표가는 요 정도 보는 거예요. 2차 목표가 1,900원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또 대응을 하는 거죠. 만약에 근데 이 사이에서 마무리가 됐다. 그대로 홀딩을 두세요. 절반 어차피 수익 청산했잖아요. 절반을 두시고 이 1830원, 1820원 이 부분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 나머지 비중도 조금 더 낮은 수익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비슷한 수익이거나 정리를 하고 차라리 또 올라왔네? 아니면 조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조정이 있네? 그러면은 내가 그어놓은 지선과 저항선 사이에서 지선에 부합하게 근처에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하면서 누적 수익, 누적 수익, 누적 수익을 따졌을 때 여러분들이 100%, 200% 아니 그냥 30%라고 할게요. 30% 한 번 먹는 거 쉽나요? 진짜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누적누적 쌓다 보면은 10에서 20%는 그냥 쌓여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은 주식이 되게 달라 보이실 겁니다. 되게 귀찮고 여러 번 사고 팔고 언제 하고 있어요? 본업이 있는데요. 이러신 분들은 그러면은 돈을 어떻게 벌려고 하시는 건지 제가 반대로 여쭤볼게요. 돈을 벌 거면 부지런해져야 돼요. 부지런해지고 정보를 계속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떤 게 터졌을 때 아직 주가의 흐름이 없네, 이제 붙기 시작하네, 그럼 따라 붙어서 짧게 5% 3% 먹고 나오고 그런 걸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어렵다, 그래도 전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코스피로 넘어와서 안전한 종목들 다 아시잖아요. 뭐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 뭐 SK 하이닉스도 그거 좀 요즘 호재가 있죠. 비슷하게 흘러가죠.
이런 종목들이 지금 고점이에요. 보시면 지금은 고점이에요. 고점. 여기 절반 뚫었죠. 고점인데 여기서 한 차례 비중 뭐 10% 이런 식으로 담으셔야지 또 100% 다 담으시면 떨어졌을 때 답이 없어요. 10% 사시고 떨어지면 10% 또 사시고 올라가면 내비둬요. 내비두다가 여기까지 왔네. 얘는 한순간에 여기까지 오진 않을 거예요. 아시다시피 한순간에 여기까지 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10% 샀어. 여기까지 와. 그럼 팔아요. 또 사요. 나중에 떨어지면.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고, 그것도 나는 지루해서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링크 방에 댓글 링크 있잖아요. 무료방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좀 도움 좀 받으세요. 도움 좀 받으시고 어차피 돈 내라고 안 하고 수익 나던 손실이 나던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고 맞다 싶으시면 있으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나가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주식의 터닝 포인트를 좀 제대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남은 시장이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어렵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12월 전체가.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24년도도 확실하게 준비하셔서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